저는 애터미를 한 지는 약 한 15년이 됐고요. 저는 애터미 하기 전에 교사를 했어요. 애들 학습지 교사 13년 죽도록 했습니다. 애터미보단 더 열심히 했고요. 그래서 월 1,000만 원까지 받아보는 리더가 됐어요. 근데 점점 힘들어졌어요. 제 밑에서 얼마나 힘든지 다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조직이. 그래서 저도 사표를 내고 다시 시작한 게 과일을 했습니다. 과일을 했는데 과일도 돈을 많이 벌었어요. 한 달 900 정도까지 벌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시간의 자유가 없어요. 타임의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수술을 했는데요. 배 막 하혈을 하면서 엎드려 가면서 기어가면서 애들을 가르쳤어요. 시간의 자유가 너무 없어서 4년하고 마쳤습니다. 제 안에는 꿈이 있었어요. 부자가 되는 꿈, 성공하는 꿈. 제가 딸만 둘인데요. 며느리 중에서는 큰 며느리예요. 근데 우리 시어머니가 제주도에서 과수원 만평인데 얼마나 잘 살아요. 그죠? 만평이면 끝내줍니다. 제주도에서 땅이 비싸니까. 근데 아들이 없으니까 저를 얼마나 구박을 했는지 몰라요. 그때부터 저는 어떻게 해요? 또 아들 낳을 수는 없고 아들 낳는다는 보장도 없고 일을 열심히 해서 정말 역전되리라 하면서 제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지 몰라요. 그 다음에 한 게 옷가게를 했는데 옷가게 하는 중에 2, 3년 너무 잘 됐어요. 그 중에 제가 화장품 한 세트를 서울에서 받아서 써보고 기가 막히게 좋았어요. 제 피부가 한라봉, 제주도 한라봉 같은 피부인데 피부 괜찮으신가요? 아, 피부가 너무 좋다 소리 들어요. 제가 이제 어디 가면 5학년이죠. 네, 5학년이면 자신 있게 대답하거든요. 그러니까 피부가 좋아졌다는 거예요. 근데 피부가 너무너무 안 좋았어요. 악건성. 그런데 우리 화장품 두 세트를 딱 바르고 나니까 피부가 너무 좋아져요. 사람들이 다 그래요. 저도 느끼지만 상대방에서 사장님 피부 좋아졌어요, 좋아졌어요. 그 얘기 듣고 제가 어떻게 했어요? 가슴이 떨려요. 내 마음속에서 알아봐, 알아봐, 알아봐서 이런 석세스 아카데미 와서 속리산 제가 회장님 강의를 듣고 완전히 필 받았어요. 제주도에서만 하는 방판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노동수입이에요. 하면 나오고 안 하면 제로. 근데 시스템 소득이 된다는 거예요. 멤버십만 갖고 있으면 어마어마한 시스템 소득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 안 하면 바보죠. 저는 굉장히 떨렸어요. 아, 제주도를 넘어서 전국으로, 전 세계로 나가면 엄청난 멤버십이 제 안에 들어오겠다. 제 회원수가 지금 40만 명이거든요. 좌우에 합쳐서. 그러면 이 멤버십이 하루에 얼마 되느냐? 저는 120만 원. 5천, 5천 찍었어요. 상한선이 넘었어요. 이걸 저는요, 석세스 아카데미 처음 갔을 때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반대하고 친척들이 반대하고 자녀가 반대하고 남편이 반대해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하죠. 제가 비전을 봤는데 안 하면 바보죠. 그래서 15년 전에 시작을 해가지고 그때는 열심히 일을 했지만 남을 도와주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후원을 하거나 이런 것을 잘 많이 못했죠. 마음은 있지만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교회다 헌금도 많이 그렇게 남다르게 그렇게 못했어요. 근데 애터미를 만나서 지금 상황은 어떤지 정말 제가 작년에 2023년도에 크라운 마스터가 2018년도에 되면서 코로나가 와서 여행을 못 갔어요. 승급 여행을. 저는요 인생 시나리오에 뭐 적었냐면 중동 크루즈 가고 싶다 그렇게 적었는데요. 다른 사람들 다 돈을 받았어요. 저는 돈 안 받겠습니다. 그래서 놔뒀더니 정말로 2023년 12월 1일 딱 거의 1년 됐네요. 중동 크루즈 갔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가고 싶은 나라 어디죠? 두바이. 두바이 한번 가보세요. 너무너무 멋진 나라예요. 정말 그 모래 사막 위에 정말 고층 빌딩이 우뚝우뚝 쏟아지는데요. 저는 놀랐어요. 어떻게 이 사막 위에 빌딩이 섰을까? 그 나라는 왕조 국가예요. 그 왕이요, 미국 뉴욕 거리를 가보고요, 싱가포르를 가보고요, 우리나라도 비록 모래 땅 위에 있는 나라지만 저렇게 고층 빌딩을 지어서 관광도시로 만들어, 무역도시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왕이 그런 꿈을 꾸고 정말 시작했는데 세계 최고의 높은 빌딩, 각 세계에서 전국에서 몰려드는 관광의 나라. 저 보세요. 지금 사막 위에서 저희들이 지프차를 타고요, 모래 위를요 막 그 영화에 한 장면 나오잖아요. 애터미 1호 15호까지 쫙 그 트럭을 타고 제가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즐겼던 여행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우리 가족이 6명이, 티켓 4명 나오잖아요. 6명이 갔어요. 우리 사위, 우리 딸, 우리 손녀까지. 너무너무 제가 여행 가본 중에서 저도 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한 10개 나라 이상 다녔어요. 최고였어요. 여러분 가고 싶지 않은가요? 여러분 오늘 인생 시나리오 적죠? 반드시 난 두바이 여행 가겠다 하고 한번 적어보세요. 적은 대로 됩니다. 그리고 요즘요, 저는요 무엇을 하고 있냐면 정말 여행 가서도 우리 가족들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엄마 최고, 우리 할머니 최고, 막 우리 또 시댁에서는 우리 며느리 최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애들이 갔다 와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 손녀가 그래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뭘까요? 할머니, 머니. 할머니만 쫓아다니면 자기가 사고 싶은 거 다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 제 손을 꼭 잡고 다녀요. 그리고 제가 요즘 하는 게 뭐냐면 드럼을 배우겠어요.
여러분, 애터미를 하고 나면요, 이렇게요, 완전히 인생이 완전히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내 꿈꿨던 것이 모든 것이 삶에서 이루어져요. 드럼을 배우는데요, 골프보단 더 어려워요. 손, 왼손, 오른손이 다 각자고요. 발도요, 오른발, 왼발이 다 각자예요. 근데 제 나이도 있는데 배우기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한두 곡 칠 정도로 이제 드럼을 쳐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몰라요. 제가 교회 다니기 때문에 찬송가도 치고 찬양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저 또 무슨 생활을 하냐면 제주도는 골프 치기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골프를 일주일이면 한 2번 갑니다. 2번 필드를 가고요. 얼마나 가면은 파란 잔디 위에 저 보세요. 제 스윙이 얼마나 멋집니까? 저 골프복 입고 딱 나타나면요, 20대 30대 같이 보여요. 뒤에서 보면. 그래서 골프를 즐기고 있어요. 골프 치면서 애터미 제품 가서 비타민C도 주고 커피도 주고 이렇게 하면서 애터미를 저도 지금도 알려요. 왜? 애터미인이니까. 애터미가 너무 좋으니까. 너무 싸고 좋으니까 안 쓰면 모르잖아요. 안 먹어보면 모르잖아요. 그리고 저렇게 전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뭐를 하고 있냐면 제주도의 근교에 있는 고등학교 2군데를 제가 장학금을 전반, 후반 이렇게 장학금 제가 개인으로 재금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사회에서 막 신문에도 나고요. 그래서 애터미가 이렇게 좋은, 우리 회장님도 많은 기부를 하잖아요. 저도 기부를 하고 좋은 우리 애터미를 알리는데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주도는 한 70만 인구인데요. 저 모르는 사람은 간첩이에요. 그리고 제주도에서 아주 소문이 났어. 아, 김지연 장로, 김지연이가 제주도에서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아주 애터미에서 크게 성공했더라. 작년에 연봉이 제가 6억이었어요. 지금 10억을 향해 가고 있죠. 저는 너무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만나니까 기쁘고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미래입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이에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스타트 하시고 미쳐서, 내가 미쳐야 미친 사람이 나와요. 여러분 코로나 때 너무 정말 다운돼 있는 것을 리더들이 up해서 파트너들에게 그 열정과 용기를 주셔서 다시 일어서는 우리 대구의 지역에 수많은 리더자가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제 환영 인사를 마치겠습니다.